안녕하세요. 맘스주식입니다. 일주일 만에 이렇게 마이크를 켜게 되었는데 코스닥 4%대 급락하는 와중에 HLB는 지킬 자리를 지키면서 나름 선방하고 있기에 다행스러운 마음으로 HLB 일봉, 주봉 흐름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말씀드리겠습니다. 100% 차트 관점에서 저의 내피셜이므로 가볍게 참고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지난주 영상에서 이 하늘선, 저점 연결 추세선을 지키려는 의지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주도 세력, 그러니까 차트를 디자인하고 있는 주도 세력이 이 저점 연결 추세선을 지키려는 의지를 확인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코스닥 급락하는 와중에도 이 하늘선을 지키면서 왼쪽 상단 보시면 무려 빨간색 5일선 위에서 파란색 11선 위에서 꼬마 음봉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제가 미리 이렇게 파란색 선을 그어 놓았는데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이 화요일 왜 선으로 그어 놓았느냐? 5.17 이후에 최저 거래대금이 7월 30일 화요일 날 나왔습니다. 최저 거래대금 499억 원. 그러니까 이 하늘 동그라미에서 499억 원. 하루 거래대금 499억 원으로 거래 급감했다. 그러니까 매도할 물량이 거의 씨가 말렸다. 저점 연결 추세선을 간신히 지키는 자리에서 5.17 이후에 씨가 말랐다. 매도할 물량이 거의 없다. 그리고 나서 코스닥이 급락하는 와중에도 왼쪽 상단 보시면 5일선 빨강 위에서 파란색 11선 위에서 마무리했기에 이번 주 굉장히 선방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야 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점 연결 추세선, 고점 연결 추세선이 굉장히 명확하거든요. 고점 연결 추세선과 저점 연결 추세선 안에서 수직 낙하, 수직 상승 하는 힘이 굉장히 규칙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이런 식으로 잔잔하게 물결이 흘러가면서 거래 급감하면서 5일선, 11선 위를 지키는 흐름이 연속되는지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을 보시면 굉장히 주봉 그림이 의도적인 힘이 확인이 한눈에 되는데요. 장대 음봉, 장대 양봉, 수직 낙하, 수직 상승, 개미가 절대로 할 수 없는 음봉과 양봉이 뚜렷합니다. 음봉의 중심 지점, 양봉의 중심 지점, 그리고 이 저점 연결 추세선 이렇게 그을 수 있고 고점 연결 추세선 이런 식으로 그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봉상으로도 삼각수렴, 꼭지점으로 여기로만 에너지가 응집이 된다면 이 응집된 에너지가 상방이든 하방이든 터질 가능성이 있는데 재료 관점으로 본다면 상방으로 터지는 게 더 자연스럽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HLB는 월봉상에 한 마리 큰 용을 만들고 수직 상승을 했거든요. 이렇게 삼각수렴 머리 부분 만들었고 엄청난 오랜 시간 동안 꼬리 부분 만들고 이렇게 꼬리를 길게 빼서 몸통 만들고 머리를 크게 만든 다음에 이 꼭지점 부근에서 에너지가 상방으로 크게 분출하였습니다. 그래서 월봉상에 한 마리 큰 용을 정확하게 만들고 꼭지점 부근에서 상방으로 크게 에너지가 분출했는데 주봉상으로 지금 이 머리 부분을 만들고 있다고 추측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차트를 조금만 더 줄여보면은 이 꼬리 만들고 잔잔한 꼬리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지속이 되면서 이렇게 머리 부분을 만들고 있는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머리 부분이 의도한 장대 음봉, 의도한 장대 양봉, 그래서 의도한 장대 음봉의 중심지점, 의도한 장대 양봉의 중심지점, 이 두 개의 갈색선 안에서 에너지가 응집이 된다면 이 꼭지점 부근에서는 위로 아래로 에너지가 폭발할 수 있는데 균형 에너지 관점에서, 재료 관점에서 상방으로 폭발할 가능성, 월봉상에 이미 큰 용이 상방으로 에너지 폭발을 이미 우리는 경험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주봉상에 일단 이 꼭지점 부근으로 지금 주봉 캔들 이제 몇 개가 더 완성이 되면 이 꼭지점 부분으로 에너지가 가게 되는데 여기로 에너지가 응집이 되는지 앞으로 중요하게 체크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급락할 때 지킬 자리를 지키면서 패턴을 만드는 종목이 좋은 종목입니다. 코스닥 급락할 때 코스닥 급락하는 퍼센테이지보다 훨씬 더 급락하는 종목이 안 좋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코스닥 흐름 보시면은 일봉상에 정확하게 박스 높이만큼 하락을 했거든요. 박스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박스 지지되고 올라가고 지지되고 올라가고 지지되고 중간까지 올라갔다가 지지되어야 되는 부분에서 이렇게 갭하락하면서 뚝 떨어졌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지지되었었던 부분이 있는데 지지되고 상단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중간 부분에서 하단까지 강하게 떨어지고 여기서 갭하락으로 떨어졌다. 그리고 이 박스 높이만큼 이만큼 떨어졌어요. 그래서 균형 에너지 관점에서 박스만큼 떨어져서 지금 여기에서 이제 멈춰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이런 식의 쌍바닥 패턴을 만들면서 이곳에서 멈추는지, 지금 이런 그림은 우리가 22년도에도 한번 경험을 하였거든요. 22년도에도 똑같았습니다. 22년도에 이렇게 긴 박스 만들었어요. 여기서 지지 올라가고 지지 올라가고 지지 올라가고 지지 올라갔는데 박스 하단에서 갭하락으로 이렇게 뚝 떨어졌습니다. 박스를 제가 좀 크게 그렸는데 박스를 조금 더 작게 이렇게 지지 올라가고 지지 올라가고 지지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박스 하단에서 깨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박스 높이만큼 떨어졌다. 박스 높이만큼 이 당시에도 이 장대 음봉이 몇 프로냐면 마이너스 4%입니다. 박스 높이만큼 마이너스 4%대 장대 음봉으로 떨어지고 이 박스 하단 자리에서 쌍바닥 패턴을 이런 식으로 만들면서 올라가는 물결이 당분간 이렇게 지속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패턴이 똑같거든요. 박스 만들고 그 박스 높이만큼 완전하게 떨어지면서 4%대 장대 음봉으로 급락했기에 22년도와 그림이 똑같습니다. 현재 자리에서 다음 주, 다다음 주 쌍바닥 패턴이 나오면서 하락이 진정되는 그림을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이 급락하는 와중에도 HLB는 지킬 자리를 지키면서 선방을 했기에 코스닥이 바닥이 진정이 된다면 HLB는 보다 가볍게 힘있게 튼튼하게 단단하게 갈 길을 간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코스닥이 굉장히 불안정할 때는 어떠한 개별 종목을 투자할 때 무기가 있는 종목을 투자해야 됩니다. 무기라는 것은 내가 버틸 수 있는 버팀목. HLB 버팀목 뭔가요? 무려 FDA 신약 승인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대감, 주식은 항상 꿈을 먹고 살잖아요. 그 기대감으로 일봉상에 삼각수렴 패턴 만들고 있고 주봉상에 저의 아줌마 피셜로 꼬리 부분 만들고 나서 이런 식으로 머리 부분을 만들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에 이 에너지가 이 두 개의 갈색선으로 응집이 되는지, 이 두 개의 갈색선으로 응집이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미 월봉상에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꼬리를 만들고 머리 부분을 섬세하게 만들어서 꼭지점 부근에서 에너지가 폭발했기에 주봉상으로도 한 마리 용이 관찰이 되는데 이 꼭지점에서 에너지가 상방으로 분출이 되는지 이번 연도 하반기 HLB 흐름을 계속 추적 관찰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